안녕하세요, 이서방입니다. 네, F&F 보고 있습니다. 어제 25% 상승하면서 이 시장 내에서 굉장히 주목받는 종목으로 꼽혔던 기억이 새록새록한데 오늘은 6% 가까이 이 하락을 하면서 마감이 된 상황입니다. 자, 이거 어떤 소문, 그러니까 소문이 아니고 어떤 공시 때문에 그런데 그 공시에 대한 내용은 제가 좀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고요. 어떤 소송과 관련된 공시가 공식적으로 뜨다 보니까 뭐 시초가도 물론 좀 약하긴 했지만, 자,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장중에 매도 물량을 던지면서 일부 하락을 이제 유도를 한 상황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개인들이 물량을 풀었는데 그 빈자리를 누가 메꾸느냐? 외인과 기관이 메꾸면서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큰 폭의 이슈, 하락 이슈가 발생한 건 아니지 않느냐라는 의구심을 들게 하는 이제 오락가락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요거 오늘 제가 공시도 보고 그다음에 전체적인 이 상황을 딱 이렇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저는 이거 그냥 단순한 개미털기의 전형적인 수법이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주분들 말씀을 드려보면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세상에 실적이라는 게 눈에 뻔히 보이는 종목에 지금 호재거리가 이제 터진 건데 이 개인 투자자들이 어떤 이 훅 하는 바람, <laughs> 조금의 바람이 분다고 해서 이거를 커다란 악재로 받아들이고 이렇게 차익 실현 매물을 한꺼번에 쏟아낼 만한 일이냐. 이걸 개미 투자자들하고 국장에서 같이 이게 투자를 병행하는 거는 진짜 힘들다, 이런 얘기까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F&F를 둘러싼 이제 오해와 진실도 한번 알아볼 거고, 향후에 주가가 얼마만큼까지 올라가야 정상적일지 좀 숫자로 같이 계산해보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재미있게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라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종목 분석에 큰 도움 된다 부탁을 드리면서 뉴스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제 이 상승 뉴스잖아요. 디스커버리를 이제 우리나라 이제 브랜드입니다. 이 저기 다큐멘터리 채널이 아니고 우리나라 의류 브랜드 아시잖아요. 광고도 많이 하고 있고. 이때까지는 이제 국내 판매 한정이었어요. 왜냐하면 디스커버리 상표권이 있습니다. 워너브라더스인가 어디가 이걸 보유하고 있는데 이 상표권을 갖다가 이제 의류에 적용한다. 이게 디스커버리 방송국 입장에서라든가 혹은 그 방송국을 보유하고 있는 워너 입장에서 과연 이게 이미지에 좋을까 나쁠까 이런 고민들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자, 어쨌든 이게 엄청난 구애를 했겠죠. 우리 상표권 좀 빌려줘라. 의류로 제작해서 이미지 훼손 없이 많이 판매를 하겠다. 그래서 일정 부분 로열티를 주고 국내 판매 허가를 받아온 지가 꽤 됐습니다.
국내에서만 한정해서 파는 시장이 이제 capa가 잡혔었고, 성공적으로 안착을 해서 노스페이스에 이은 아웃도어 매출 전체 2위 자리까지 올라섰습니다. 이 F&F가 이런 식의 런칭을 성공적으로 이행한 전례가 있었죠. 바로 MLB, 그러니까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상표권의 의류화, 이 상표 등록입니다. 자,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상표도 갖고 온 지가 꽤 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특히 뭐가 인기가 많습니까? 뭐 야구 모자가 인기가 많죠. 그래서 우리나라 메이저리거들 미국 진출하고 막 이런 것과 더불어 가지고 이 MLB 상표 들여와서 그 해당 팀의 저지라든가 모자 같은 거 상당히 많이 팔면서 주목을 받고 성장세가 엄청났던 브랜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자, 국내 상표에만 만족하지 않고 이 MLB를 뭘로 이제 어디다 판매를 하느냐? 제2의 시장을 노리면서 중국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근데 중국 진출하기 전에 해외의 반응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자, 메이저리그 베이스볼도 중계권을 많이 팔아먹기 위해서 이제 세계화를 추진을 합니다. 그래서 시범 경기라든가 개막전을 갖다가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치르기도 하고, 중국과 미국의 관계가 악화일로를 걷고 있다라고는 하지만 NBA라든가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같은 이런 스포츠에 관심에 중국이 굉장히 좀 막대한 돈을 지불을 하면서 그걸 시청을 하고 있다라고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F&F가 욕심이 나죠. 아, 우리가 의류 상표권을 갖고 있는데 중국에서도 메이저리그가 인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의류를 갖다가 중국에 팔게 되면은 매출이 엄청나게 올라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시장 반응을 살펴보기 위해서 어디에 진출을 한다? 면세점에 진출을 합니다. 면세점 진출을 해가지고 이 면세점 매출이 서서히 늘어나는 게 목격이 되고 중국에서의 반응이 나쁘지 않다라는 게 감지가 되면 중국에 직접 런칭을 계획을 하고 이제 사업을 준비를 한 거죠. 자, 면세점 매출은 생각보다 최근 들어서 부진합니다. 왜 그러냐? 코로나 때문에 못 움직였잖아요. 그러니까 면세점 매출이 부진하다고 해서 이게 뭐 시장 전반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거는 너무 넘겨짚는 얘기가 될 것 같고, 그에 반면에 중국에 본격적으로 온 오프라인 런칭을 하고 나니까 엄청난 매출이 터지더라는 얘기입니다. 자, 중국에서 MLB 브랜드 매출이 1조 원입니다. 1조 원. <laughs> 그러니까 지금 F&F 전체 매출이 2조 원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냐, 1조 원 가량은 중국 매출로 잡혀 있는 거고, 국내 내수 시장에서 MLB가 5천억, 그 다음에 디스커버리가 5천억, 이 정도 수준이면 뭐 훌륭한 상황인데, 뭐가 문제였냐? F&F의 성장이 이제 끝났다라는 평가를 받기 때문에 문제였다는 얘기예요. 왜? 중국에서 오프라인 매장을 거의 900개, 1000개 가까이 지금 개설을 해놓은 상황이고, 더 이상 점포를 열 땅도 부족합니다. 상권 같은 거 다 파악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유통망이 이제 완전히 100% 가동이 된 상태였기 때문에 새로운 브랜드 런칭을 하지 않으면 MLB 브랜드 한 개 단일 브랜드로의 어떤 성장은 더 이상 이제 할 수가 없겠구나, 기대할 수가 없겠구나라는 것 때문에 이 주가는 기대감을 먹고 사는 생물인데 더 이상 기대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정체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평가받는 기업이 F&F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제2의 먹거리가 나온 겁니다. 자, 디스커버리 상표권을 가지고 다시 또 중국에 간다. 디스커버리도 알만한 사람들 다 아는 유명한 다큐멘터리 채널입니다. 베어 그릴스 아저씨도 거기서 유명해졌고 <laughs> 그죠? 저도 요새 Deadliest Catch라는 굉장히 그 꽃게잡이 배 관련된 그 다큐멘터리 되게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심심할 때마다 찾아오는 채널이 디스커버리다 보니까 중국에서도 이런 엄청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상표를 모를 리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디스커버리 런칭, 우리나라 내에서는 의류 브랜드의 어떤 이미지라든가 디자인 가지고 승부를 봐서 5천억 매출을 올릴 정도로 탄탄한 입지를 구축을 했고, 여기에서 한 발 더 나가서 어디를 뚫어야 많이 팔릴까를 고민하다 보니까 MLB 성공이 전례로 남아있던 중국이 딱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 시장에 진출을 하겠다. 그리고 중국만 하는 게 아니라 곁가지로 아시아 10개국을 추가로 런칭을 하면서 본격적인 수출길로의 어떤 판로를 개척을 하겠다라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디스커버리 매출이 MLB 매출하고 만약에 동급으로 갈 수 있다라고 가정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지금 2조 원이었던 매출에 플러스 알파 얼마가 됩니까? 1조 원이 늘어나는 겁니다. 1조 원. 자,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우리가 판단을 해봐야 되냐면 요 부분이에요. F&F의 이제 매출을 보겠습니다. 매출 2조, 올해 이제 컨센서스상 2조 800억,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5,300억, 순이익이 4천억입니다. 4천억. 자, 이거를 이렇게 판단하면은 조금 뭐 얼마 정도 봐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요 밑에 보시면 PER 나오잖아요. PER이 6.94배예요. 6.94배. 근데 동종업계의 PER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얼마냐? 10.62배입니다. 그러니까 의류 상표권 런칭을 하던 아니면 의류를 갖다 수출을 업으로 삼고 있는 기업들이던 내수를 하는 기업들이던 간에 평균적인 동일 업종 PER은 10.62배인데 지금 이 F&F만 유독 더 저평가받고 있을 정도의 PER을 적용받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건 뭐다? 이때까지 성장이 정체돼 있다라는 가정하에 PER이 이 정도가 되는 거고, 여기에 플러스 알파 매출 1조 원에 영업이익률이 거의 얼마입니까? 25%에 육박을 하잖아요. 2,500억 원 정도의 영업이익이 만약에 향후 2, 3년 내에 추가할 수 있는 기대치다라고 하면은 지금 주가가 뭐 적정 가치에 부합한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니까, 그래서 단기적으로 지금 저점일 때 내가 이 주식을 보유해야겠다라는 외인, 개인들, 그다음에 큰 손들, 사모펀드 등등 움직임이 거세졌던 하루가 이제 어제가 됐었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어제 대상승의 어떤 근거를 말씀을 드린 건데, 하루 만에 하락세 일시적인 조정이 들어왔다라는 거 뭐 때문에 그러는지 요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거를 제가 찬찬히 읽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아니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내용이더라고요. 자, 근데 소송 우선은 중요한 내용은 이거죠. 모 기업으로부터 소송을 받았다라는 얘기예요. 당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손해배상 청구에 관련된 소송을 이제 당한 거고요. 얼마 정도 금액의 소송이 지금 진행이 된 거냐. 자, 자기 자본이 이게 얼마입니까? 자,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1조 3,100억이에요. 그러니까 이 F&F의 총 자기 자본이 1조 3,100억인데, 자, 청구 금액이 3,700억입니다. 3,700억. 그래서 만약에 3,700억짜리 이제 소송에 패소를 할 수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전체 자기자본금의 4분의 1가량이 공중분해되는 형식으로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막 엄청난 금액의 소송이 들어왔다라는 것 자체가, 그죠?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자기 자본 대비 28.13%의 금액에 대한 소송이 청구가 됐다. 이 소식을 이제 잘 모르고 이 주식을 하시는 종목에 대해서 잘 모르고 이제 접근하셨던 분들한테는 우와 이거 진짜 큰일 났네 이렇게 받아들이실 수 있는 가능성이, 일말의 가능성이라도 있으면 이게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내용을 갖다가 찬찬히 좀 봤습니다. 그랬더니 어이가 없습니다. 진짜 어이가 없는데 무슨 내용인지 그냥 우선 읽어드릴게요. 자, 모빈 SARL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회사가 있고요. 이 회사는 F&F의 자회사인 세르지오 타치니 오퍼레이션이라는 회사와 이제 라이센스 계약을 맺었습니다. 라이센스 계약. 그러니까 이건 뭐다? 모빈 SARL이라는 회사가 세르지오 타치니 오퍼레이션의 허가를 받아서요. 이 세르지오 타치니의 옷을 이제 제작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하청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하청. <laughs> 그러니까 이거 단순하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세르지오 타치니 오퍼레이션이라는 이제 의류 브랜드가 또 있습니다. 이건 이제 영국에 있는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이 회사의 지분 100%를 이제 F&F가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회사가 이제 세르지오 타치니가 자회사가 되는 거죠. F&F의 자회사. 자, 세르지오 타치니 오퍼레이션에 또 자회사가 있습니다. 또 자회사가 있어요. 이걸 이제 세르지오 타치니 유럽 리미티드라고 하는데, 얘네랑 라이센스, 엄밀하게 따지면 얘네랑, 그러니까 F&F의 자회사의 자회사랑 의류 제작 라이센스 의뢰를 받은 이 하청 업체가 모빈 SARL이라는 데인데, 얘네가 세르지오 타치니 유럽, 그리고 세르지오 타치니 오퍼레이션, 그리고 최상단에 있는 F&F까지 싸잡아서 피해 금액 배상해라라고 소송을 진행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뭐 때문에 이거 소송을 진행했는가가 굉장히 재밌는 얘기잖아요. 뭐 때문에 진행을 했을까요? 자, 뭐라고 하느냐. 이제 정확한 사실관계가 여기서 나오죠. 해당 소송은 지금 소송을 먼저 진행한 모빈 SARL이 우리 자회사인 STO, 그러니까 세르지오 타치니 오퍼레이션이라는 얘기예요. 우리 자회사가 여러 차례 권고를 했대요. 뭐라고 권고했냐? 야, 24년 그 신상품 의류 디자인 자체가 너무 허접하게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건 뭐냐? 이 STO라고 하는 세르지오 타치니 오퍼레이션이라는 갑에 위치해 있는 회사가 모빈 SARL이라는 하청 업체한테 얘기를 한 겁니다. 야, 너네 우리가 24년 FW 신상 디자인 줬잖아. 그치? 그리고 신상에다가는 옷감은 어떤 걸 써야 되고, 그치? 그리고 디자인의 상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 같은 것도 다 체크를 해줬고, 자, 시제품 보내와 봐. 만들어서 주세요. 라고 했더니 이 모빈 SARL에서 거지 같은 걸 준 거예요. 거지 같은 걸. <laughs> 뭐 말도 안 되는 내용에 만들어서 <clears throat> 뭐 옷감도 거지 같은 걸 줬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자, 가이드라인도 무시하고 품질 기준도 지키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STO 쪽에서, 그러니까 STO, STL, 그러니까 둘 다 F&F의 자회사인데, 걔네가 그 너네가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 놓은 가이드라인에 미충족할 만한 품질을 갖고 왔으니까 너네한테 이거 판매를 허가를 못 해주겠네 라고 이제 미승인을 했대요. 미승인을 했더니 모빈에서 열받은 거죠. 우리 제품을 갖다가 평가를 해? 막 이렇게 했는지, 아니면은 아니 우리가 다시 만들어 오겠다고 했는데 그쪽에서 너무 이런 지하에 거절을 놓은 거 아닙니까? 뭐 이렇게 갈등이 있었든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모빈 SARL 쪽에서는 판매 이거 이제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너네 다 죽었어. 이러면서 <laughs> 미승인 제품에 대해서 판매 불가 및 임의의 자체 판매 시 라이센스 계약이 이제 해지될 것을 우려해가지고 먼저 지네가 쫄리는 쪽에서 손해배상 소송을 먼저 제기한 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 자, 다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F&F가 있고요. F&F의 자회사인 STO가 있고요. STO의 자회사인 ST 유럽이 있습니다. 자, 얘네 둘이서 이제 의류를 제작을 의뢰를 한 거죠. 제작 의뢰를 한 건데 이걸 누구한테 했느냐? 모빈이라는 데다 한 거예요. 모빈에다가. 근데 모빈이 얘네 디자인도 안 지켜. 그 다음에 상품도 거지 같아. 막 이렇게 돼버리니까 모빈에서 우리 이제 됐죠? 우리 판매 라이센스 주세요 라고 했더니 야, 너네 그렇게 그따구로 만들어가지고는 우리 이름 걸고 판매 못할 거야 라고 했더니 모빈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그러면 너네 상표 안 달고 우리가 자체적으로 팔면 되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STO랑 ST는 이런 미친 또라이 새끼들 아니야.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야, 이 미친놈들아. 우리가 만들어 달라 그러는 모양대로 안 만들어 가지고 빠꾸를 놨더니 너네 모빈이라는 자체 브랜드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지금 만들어 놓은 디자인하고 이거를 유사하게 팔겠다고? 야, 꺼져 이 새끼들아. 먼저 소송이 들어올 걸 우려해서 도둑놈이 제발 저린다고. 그러니까 똥 싼 놈이 이거 성낸다고 하는 거죠. 똥 낀 놈이 성낸다고. 얘네가 역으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것도 진짜 방구 낀 놈이 성내는 것도 열받는데 손해배상 금액이 얼마입니까? 청구 금액이 3,700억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제 뭐냐, F&F 쪽에서는 이런 미친놈들이 다 있나 이렇게 나온 거예요. 야, 이거 완전 또라이들 아니냐? <laughs> 저 같아도 제가 이 공시를 보면서 똑같은 생각을 했거든요. 뭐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왜 이래? 자, 그래서 이제 모빈 쪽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 우리가 대충 만들었어도, 그러니까 대충 만들었다는 생각은 안 했겠죠. 그 정도로 파렴치하진 않겠지 설마. F&F 쪽에다가 지금 소송을 건 내용은 뭐냐면, 우리 생각에는 아무 문제 없이 만들었는데 딴지를 걸고 라이센스 계약에 어떤 허가를 안 내주면은 우리는 기껏 만들어 온 옷을 판매를 못하게 되는 현상이 발생을 한다. 그러니까 너네가 판매 못하게 했고 우리가 자체 브랜드로 판매하는 것도 너네가 딴지를 걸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직접적으로 입고 있는 피해에 대한 보상을 너네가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보세요. 연간 영업이익의 40년치를 청구를 한 거랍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모빈에서 라이센스를 받아가지고 판매하는 금액 자체가 지금 3,700억이 40년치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3,700억을 40년으로 나누면 되는 거야. 1년에 얼마 파는지. 3,700억 나누기 40년을 하면은 1년에 92억 파는 겁니다. 1년에 92억. 그러니까 연간 92억 판매하는 그 의류 회사한테 소송을 당한 거예요, 지금. 이게 말이야 방구야 라는 얘기가 저절로 나오는 상황이고요.
뭐 이런 놈들은 뭐 답이 뭐겠습니까? 금융치료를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데 말 그대로 뭐 모빈 SARL이라는 회사가 뭐 얼마만큼 대단한 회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고 뭐 저는 뭐 세르지오 뭐 여기도 몰라요. <laughs> 잘 모르겠는데 어정도 이게 F&F 쪽에서 크게 생각하고 있는 법인도 아니라고 제가 소식을 들었고 그쪽에서 발생하는 매출도 가장 이 계열사 중에 가장 적다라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모빈 쪽에서도 만만하게 보고 소송을 진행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소송을 소송 당사자가 STO라든가 세르지오 타치니 이제 유럽이라든가 이렇게 자회사에 한정된 게 아니라 F&F라는 지주사의 최상단에 있는 기업까지 소송 대상에 포함을 시켰다라는 게 지금 이슈거리가 된 상황이고요. 이것 때문에 큰 문제가 생긴 것처럼 지금 우왕좌왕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우왕좌왕할 일인지 아닌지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걸 갖다가 좀 냉정하게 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1년에 매출 90억 언저리 올리는 의류회사가 자기네들이 제작, 디자인 제작이라든가 상표권을 갖다가 쓰는 입장에서 그 해당 원 상표 보유자한테 허가를 받지 않고 자체 판매를 하겠다라고 하는 적반하장의 태도를 보였고, 얘네가 그거를 야 우리가 제안한 디자인을 갖다가 너네가 조금 변형해서 너네 브랜드로 팔아먹으려고 해? 이 새끼들 안 되겠네. 소송이 들어오기 전에 먼저 선빵을 날렸다는 얘기예요. <laughs> 선빵을 날렸는데 청구 금액은 우리 매출 영업방해의 40배를 물어내라라는 지금 영업방해 소송을 낸 거고, 그거에 F&F라는 최상단 지주사까지 싸잡아가지고 청구를 했다라는 게 참 이게 어디서 나온 배짱인지 진짜 얼떡이 없는 내용이 아닐 수가 없고, 이게 주가에 영향을 미칠 만한 일인가, 그거가 더 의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있었던 악재, 그러니까 이제 와서 다시 돌아보면은 오늘 있었던 악재 뉴스가 굉장히 과장되게 부풀려져 가지고 개미 투자자분들이 공포심을 가지고 매도를 한 게 맞나라는 생각이 사실 들어요. 근데 오늘 공식적인 이제 공시까지 F&F 쪽에서 내보낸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주가 흐름에 영향을 끼치지 않았을 거라는 확신도 없습니다. 사실은 분명히 어떤 악재가 발생을 했고 소송을 당했는데 소송 금액이 자기 자본의 28%, 30% 가까이 되는 3,700억짜리 소송이다라는 얘기를 들었다라고 하면, 내용 모르고 그냥 소송이 이런 소송이 걸렸다라고 하면은 이거 뭔가 큰일 난 거 <clears throat> 아닌가라는 불안감이 생기는 거는 너무나 당연해 보여요. 제가 그래서 이런 내용이 있으면 저라도 영상에서 좀 올바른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굳이 이렇게 많이 아마 안 보실 거예요, F&F 종목을. 그래도 굳이 이거 주주분들 몇 분이라도 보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영상을 제작하게 됐다는 점, 저 잘했죠. 이거 자랑하려고 <laughs> 말씀을 드리면서 <clears throat> 그러면 내일 이후 F&F의 어떤 수급이라든가 주가 흐름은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네 외국인하고 기관들 충분히 또 이제 사모펀드가 지금 일부 차익 실현 매물 빼고 이제 빠져나갔지만 언제든지 주가가 자기 매집 라인에 다시 돌아오는 시점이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밑에서 긁어 모으던 식의 반복되는 형태가 이뤄진다는 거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고 대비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악재가 터졌는데 외국인하고 기관이 쓸어 담은 이유는 아시겠죠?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중국 진출에 대한 성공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2, 3년 안에 무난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다라고 하면, 왜냐하면 이게 MLB 처음 들어갈 때보다 훨씬 수월해요. 왜냐하면 MLB 처음 들어갈 때는 MLB 브랜드 런칭 광고와 함께 영업망도 새로 개설을 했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중국 처음 진출했을 때 자리 잡기까지 4년에서 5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했었거든요. 자, 그런데 기존 유통망, 영업망을 모두 <clears throat> 지금 현재는 확고하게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거기에다가 브랜드 런칭만 새로운 디스커버리라는 상표를 받아가지고 이 기존 영업망, 유통망을 그대로 이용만 하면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아마 이 상표권에 대한 중국인들의 인지도만 어느 정도 자리를 잡힐 수 있다라고 하면 매출 중대 MLB처럼 올라가는 시점은 굉장히 단축될 걸로 보이고 그 시점이 이르면 2년 안쪽으로 1조 원 정도의 추가적인 매출이 가능하다라고 봤을 때는 지금의 이 주가 시총 이 수준은 말이 안 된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자, 그러니까 주가를 급격하게 이제 끌어올리다 보면은 뭐가 생각나겠어요? 숏을 여기서 단기적으로 쳐가지고 공매도에서 또 빨아먹을 수도 있고, 이 주가가 급등을 했다라고 하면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질 만한 뉴스를 또 단기적으로 내보내면서 개미 투자자들 익절 라인 잡아주고 자기네들이 또 저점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또 찾을 수 있다. 그러니까 어차피 목표점은 정해져 있잖아요. 목표점은 지금 6만 9천 원, 뭐 7만 원이 목표가 아니고 목표는 한 15만 원 정도로 잡아놓은 어떤 컨센서스 상에 이 지향점이 있는데, 이게 5만 원이었다가 갑자기 7만 원으로 올라갔을 때는 뭐 해야 돼요? 개미털기 하면서 나무 한번 흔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2만 원 차익 봤으니까 나 이제 털고 나와야지 하면서 65,000원대에 머물러 있다. 그때 다시 매집 라인 잡아가지고 들어오는 사모펀드 및 큰손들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을 해서 우리가 같이 올라탈 수 있다라고 하면 무난하게 엘리베이터 타고 쭉 올라가는 거 어렵지 않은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점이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될까? 이 소송에 관련한 재료를 두 번이고 세 번이고 추가적으로 터트리면서 또 한 번의 개인 투자자들 이탈을 노릴 수도 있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대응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확한 내용을 짚고 넘어갈 만한 그런 충분한 내부 정보라든가 어떤 기본적인 지식 같은 거는 보유를 하고 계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대응 전략을 마련을 해놓은 겁니다. F&F 내부적으로 어떤 준비 작업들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렇게 오늘 이제 나왔던 공시는 돌발 소송에 관련된 내용이었지만 이런 소송 관련된 공시를 갖다가 파급력 있게 전달을 하면서 또 시장에 파란을 일으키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거든요. 악재 뉴스 한번 터뜨리면은 주가 뭐 5%에서 10% 가까이 떨어뜨리는 건 일도 아닌 게 국장이니까. 자, 그렇게 추가적으로 터질 만한 어떤 언론 플레이들이라든가 찌라시 유출 내용들, 우려되는 내용들 같은 것도 한꺼번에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저점 잡아서 F&F 큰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대응 전략 꼭 받아가셔서 우리가 이제 큰 돈 벌 수 있는 그런 중요 포인트들, 그리고 그런 찬스가 언제쯤 오는지 꼭 공부해 보시고 수익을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응 전략은 무료로 언제나 그렇듯이 제가 전송을 해드릴 겁니다. 무료로 전송해드리는 대신에 저한테도 좀 하나 해주셔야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뭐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늘 내용이 좋았다, 혹은 제가 잘 놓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일침을 가하고 싶으신 분들도 댓글 참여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이 활성화가 되고, 구독자가 늘어나야 조회수가 늘어나고요. 조회수가 늘어나야 저한테 수익이 들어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도움 없이 혼자서 방송 아무리 잘 찍는다고 해도 개털이 되는 수가 있다. 예, 저 같은 유튜버들은. 그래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절실하니까 부탁을 좀 드리면서, 네, 불쌍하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laughs> 네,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응 전략, 삼성전자가 아니고 FNF인데 제가 요거 다시 받을게요. 제가 마련을 해놓고도 그랬네. 잠시만요. 확인. 네, 됐습니다. F&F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 여기 밑에 적어놨습니다. 010-6805-3196, 6805-3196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댓글로 참여하시면 안 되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보내주신 번호로 PPT 파일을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면 댓글에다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제가 전송을 해드리는 방법도 있어요. 자, 그렇게 번거롭게 하지 마시고 문자로 두 글자 F, FNF의 앞글자입니다. F라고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무료로 전송해드리기로 할 거니까 많이 많이 무료로 받아가시고, 받아가시는 분들은 무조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참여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F&F 말고 내가 보유하고 있는 다른 종목, 지금 뭐 저점에서 헤매고 있고 손절 라인 잡기도 애매하고 언제쯤 이 종목이 좀 상승하면서 내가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아니면은 <clears throat> 내가 요즘 뭐 최근에 보면 라파스 같은 종목 보이시죠? 3, 4일만 지나면은 2배 넘게 폭등을 하는 이런 우리나라 국장 전형적인 이 순환매 장이 지금 유행이 된 상황인데, 그런 유망한 종목들이 뭐가 있는지 궁금하다. 자, 이런 종목들 나한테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해당 종목명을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그 종목에 대한 꼼꼼한 분석, 그리고 최근에 어떤 일련의 사건들, 향후 전망까지 영상으로 우선 제작해가지고 이렇게 공개를 할 거고요. 관련된 대응 전략, 우리만 알고 있어야 되는 어떤 저점 가까이의 포인트, 그리고 크게 상승할 만한 재료 언제쯤 터질지에 관련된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대응 전략도 전송을 해드릴 테니까 종목 분석에 좀 더 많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 영상 소스를 갖다가 여러분들의 신청 목록으로 채워가는 게 제 이서방의 목표다 말씀을 드리면서, 종목도 많이 신청해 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 꼼꼼하게 분석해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30분 가까이 또 시청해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밖에 비가 많이 옵니다. 운전하시는 분들 혹은 약간 저지대에 이제 주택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침수라던가 혹은 재해에 관련해서 피해 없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오늘 퇴근길도 비 많이 안 맞으시고 감기 조심하시면서 무사히 귀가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서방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